2019년 5월 21일입니다. 오늘은 그 채밀근 편성한 지 딱 일주일째 되는 날이고, 어제, 그제부터 좀 비가 좀 왔습니다. 이렇게 하고 지금 일주일째 정도 되고, 이번 주 일주일 동안은 더 아카시아가 더 들어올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단상, 그러니까 개상을 단상으로 내려서 그 채밀근 편성을 했는데요. 지금 보니까 꽉 찼어요. 꽉 차서 분봉열이 난 것도 있고 앞으로 날 거 예상도 있고 이렇게 이런 추세입니다. 그래서 지금 다 개상으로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개상통을 다시 좀 약한, 그러니까 중간 정도 개상통을 다시 이제 단상으로 내려서 이렇게 받은 건데요. 지금 일주일 정도 됐는데 딱 일주일 됐습니다. 예, 꽉 오늘 찼습니다. 예. 그때 단상으로 내릴 때, 그러니까 이 가운데 이게 소초광 놓고요. 다음에 양 맨 가에 4개는 그 꿀받이 전용 소비 놓고, 다음에 그 소초광 바로 옆에 두 장씩 4장은 산란판 위주로 이렇게 놓은 상태인데, 지금 보면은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그 이쪽에 꿀받이 전용 소비에도 산란을 해놓은 게 있더라고요, 벌써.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주말벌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단상으로 내려서, 물론 장단점이 있는데, 단상으로 내려서 받는 거는 올해 저도 처음 해봤는데 좀 이제 추천드리기 쉽지 않습니다. 일이 좀 너무 많습니다. 차라리 그냥 개상으로 이렇게 해서 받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일이 엄청 많고요. 이게 지금 끝에 거 지금 이런 식입니다. 꽉 찼습니다. 하고 올리고, 두 번째 장, 이것도 어느 정도 찼고, 찼는데 그렇죠. 자세히 보면 두 번째 장에는 이렇게 산란을 다 해버렸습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이게 위로 올려서 숙성을 시켜야 될지 지금 어떨지 모르겠는데, 지금 일단 내놓고, 그다음에 예, 제가 이게 원래는 바로바로 꿀 찾자마자 바로바로 그 숙성군에 옮겨 넣는 그런 자연꿀 동호회에서는 그런 식으로 알려줬는데, 주말벌이다 보니까 그럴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내비뒀더니 햇빛에는 아주 좋게 성장을 받았는데, 두 번째 게 꿀 전용 구리로 제가 꿀만 받으라고 놨는데 여기다 산란까지, 이거는 산란도 많이 해놓고, 이거 같은 경우는 올려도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금방 이제 터져 나오고 그 위에다가 다시 할 것도 같고, 고민 생깁니다. 그렇고 어차피 숙성을 시켜서 저는 받아야 됩니다. 꿀을 주말벌이고 뭐 여태 농축시켜서 받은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이것도 그냥 위로 올려서 하고 위에 숙성시켜서 받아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또 다시 하고, 여기서도 봉판 위주는 지금 개상으로 다시 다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그래야지 이게 터져 나오면서 이쪽은 봉판인데 이쪽은 완전히 산란판이네요. 산란이 다 돼서 내비두고 터져 나오면서 완전히 이런 이렇게, 이것도 이쪽은 봉판인데 이쪽은 또 산란판이네요. 내비둬야 되겠습니다. 그 소초강 놓는 건데, 꿀로만 가득 찼습니다. 그래도 이거 소초강이라 이거를 숙성시켜서 채밀을 하면 소비가 다 망가집니다. 작년에 해보니까. 그래서 이거 내비두면 얘네들이 이제 산란 공간을 확보를 하기 위해서 개상으로 올릴 거라고, 꿀을 올릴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내비 일단 둡니다. 이것도 산란판, 이거 봉판입니다.
올해는 작년에 비하면 꿀이 엄청 많이 들어왔습니다. 작년에는 평소에 40통 갖고 9말 떴는데 올해는 꽤 많이 뜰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놓고 소초강, 잘못하면 분봉열이 일어나니까 소초강으로 채워 놓겠습니다. 채워놓고 맨 끝에는 꿀받이 전용 소비 넣어놓고, 그리고 두 번째 칸하고 소비 두 번째, 세 번째는 약간 벌려놓습니다. 그 확보를 위해서. 분봉열 방지를 위해서 두 번째, 세 번째는 약간 벌려놓으면 분봉열 방지가 약간 됩니다. 아주 되는 건 아니고. 경황판 치고 꿀 만들어서 무겁네요. 아이고, 이거는 약간씩 벌려서 완전히 붙이면 안 되고 약간씩 벌려서 이렇게 받으면 숙성이 잘 됩니다. 그 밀봉에는 게 약간 덜하고요. 숙성은 잘 되고. 일주일 다음 주 정도 되면 완전히 숙성이 될 겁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숙성시켜서 다음번에는 따야 되겠죠. 지금 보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다 개상을, 웬만한 건 지금 또 다시 다 개상을 올렸습니다. 뭐 이렇습니다. 감사합니다.